지금이 가장 행복합니다. 기인 정현우. 길을 걷다 돌부리에 걸리거든 그 돌을 캐지 마세요. 캐다 보면 힘이 들고 원망하는 마음이 돌의 무게보다 더 커지기 쉬우니까요. 그냥 묻어두고 가세요. 또 다른 누군가가 상처를 입지 않게. 사랑은 그런 것입니다. 덮어주다 보면 언젠가는 눈이 녹아 새싹이 돋아날 것입니다. 행복은 그런 것입니다. 흙탕물을 모두 다 퍼내려 함은 전부를 잃고 때늦은 후회를 하게 됩니다. 잠시 기다리면 앙금은 가라앉고 맑은 물을 마시게 됩니다. 인생은 그런 것입니다. 녹슬은 자물쇠와 같아 잠시의 고난과 역경은 따르지만 언젠가는 열릴 것입니다. 삶이란 그런 것입니다. 지나온 발자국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늘을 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루를 살아도 한 시간을 살아도 사랑과 행복, 인생과 열정이 있어 행복합니다. 사랑은 화수분처럼 넘쳐 흐르고 우정은 넝쿨처럼 퍼져나가니 인생은 대풍이요. 삶은 화산처럼 꽃이 피니 이보다 더 행복한 일이 어디 있단 말인가요?
인생의 둘레길은 지는 노을의 석양보다 더 아름답습니다.